안녕하십니까. 9월 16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이 연휴 가운데 충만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고 기쁘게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6장 10절에서부터 30절까지 말씀이고요. 날마다 솟는 샘물에서는 10절에서부터 27절까지입니다만은 30절이 6장의 마지막이거든요. 물론 본문이 좀 길긴 하지만 어차피 원래 길었고 세 절 더 읽는다고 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또 설명을 드리기에도 30절까지 나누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30절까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읽으시고 그 다음에 묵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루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앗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붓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예, 본문이 좀 길었는데요. 족보 때문에 길었죠. 성경에서 족보 등장하는 거 많이 보셨죠? 그런데 왜 이런 족보가 지루하게 기록되어 있는가 싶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그 족보의 끝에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 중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 또는 사람이 등장하곤 합니다. 창세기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창세기에서도 족보가 쭉 나오잖아요. 근데 창세기에서 성경 첫 번째 나오는 족보 끝에 나오는 사람이 노아입니다. 노아의 홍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가 끝나면 바벨탑 사건이 나타나요. 그리고 또 셈의 족보가 이어지거든요. 셈의 족보가 끝나면 거기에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마태복음 하면은 맨 처음에 족보가 쭉 나오는 걸로 기억을 하실 텐데, 마태복음의 족보 맨 끝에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시죠. 그런 걸 봐도 족보라는 것은 어떤 중요한 사람이 등장하기 전에 그 사람을 소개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는 어떤 사람을 소개할 때 이 사람은 누구의 조손이고 누구의 아들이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이 사람이 어떤 집안 사람이고 이런 것을 설명하면서 한 사람을 등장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성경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소개할 때 그냥 이름만 제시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영웅적인 사람이다. 또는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이런 중요한 사건이 나타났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할 때에 족보가 나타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입니다. 족보가 13절부터 27절까지거든요. 근데 13절부터 27절을 족보로 하고 앞과 뒤에 10절부터 12절, 28절부터 30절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분명히 족보는 아주 영웅적인 사람, 중요한 사람이 등장할 때 사용되는 것인데, 그런데 정작 10절, 12절, 28절, 30절을 보시면 모세의 모습이 전혀 그렇게 영웅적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토요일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드디어 일을 하시겠다, 내가 나서서 너희들을 구원하겠다라고 6장 2절에서부터 8절 너무나도 놀라운 하나님의 선언문이 주어졌습니다. 성경을 다 찾아봐도 이렇게 정교하게 기록되어 있는 부분도 많지 않거든요. 그 정도로 중요하고 유명한 구절인데 이런 하나님의 선언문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그러니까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 듣지 않는데 바로가 어떻게 듣겠습니까? 저는 입이 둔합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3절에서부터 27절까지는 족보거든요. 족보 끝난 다음의 내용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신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앞의 내용하고 똑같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라. 근데 모세는 뭐라고 말해요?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합니다. 나는 입이 둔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내 말을 안 듣는다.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반복되어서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거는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만나셨을 때에 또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당신을 누구라고 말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입이 둔해서 말 못합니다. 이거 다 모세가 처음 만남에서부터 하나님 앞에 자기 사명을 거부하면서 했던 표현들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모습이 여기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좀 전에 이렇게 멋있는 너무나도 장엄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전혀 믿음의 반응이라고는 볼 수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족보가 존재한다는 거죠. 족보는 뭐라고요? 아주 유명한 사람, 아주 영웅적인 사람, 아주 중요한 사람이 등장할 때 필요한 건데 뭐 이런 사람이 무슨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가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결국 모세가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영웅이라고 할 수 있고 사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모세만큼 큰 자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연약한 자였고 어리석은 자였고 순종하지 못하는 자였다 하는 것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 배경을 가지고 이제 족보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게 하셨다라는 선언을 하시면서 이제 그 족보가 이어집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모세와 아론이 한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셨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족보를 볼까요? 그들이 조상을 따라 그 집의 어른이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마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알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린가요? 모세와 아론은 레위 지파 아닙니까? 그런데 왜 르우벤과 시므온이 나오는 걸까요? 아, 12지파를 다 이야기하는 건가? 그럼 레위 지파 이야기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뒤의 나머지 아들들의 자손들도 다 언급할 건가? 그건 아니에요. 르우벤, 시므온, 이게 첫째고 시므온이 둘째죠. 레위가 셋째입니다. 그래서 첫째 형과 둘째 형 그 아들들의 이야기를 굳이 쓸 필요가 사실은 없거든요. 왜냐? 이들은 레위 지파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르우벤과 시므온 지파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걸 쓰는 걸까요? 레위 지파가 그 12지파들 중에 장자였느냐? 아니죠. 그러면 레위 지파가 그 조상들로부터 많은 축복을 받은 지파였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야곱으로부터는 거의 저주에 가까운 소리를 들은 게 레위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전체의 제사장 지파가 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이 아론의 자손들은 제사장 집안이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 인간적인 말로 표현한다면 아무 이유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은혜로 레위 지파를 붙잡으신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마음에 어떠한 이유가 있었는지 알 수 없으나 중요한 것은 인간적인 이유는 없어요. 장자로 태어났기 때문도 아니고 그 숫자가 많았기 때문도 아니고 인간적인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선택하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는 겁니다. 이제 레위 지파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들의 족보대로 일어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입니다.
게르손, 고핫, 므라리 중에서도 아론과 모세는 고핫의 집안에 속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나이를 밝히고 있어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다. 그리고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다. 그리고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다. 나머지는 다 방계죠. 그리고 고핫을 설명하기 전에 게르손의 아들들 이야기가 나오는데 립니와 시므이가 있고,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 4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 무시 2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고핫의 나이가 밝혀져 있으니까 모세와 아론은 고핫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죠. 레위, 고핫, 아므람. 그리고 아므람으로 통해서 아론과 모세를 낳았다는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굳이 이걸 밝히고 있는 게 있죠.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자기 고모를 아내로 맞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레위기에 보시면요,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건 분명히 율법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범죄입니다. 물론 율법이 아직 확정되어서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명문화된 범죄로 여겨지지는 않았을 수 있으나 분명 이것은 어디에 내놓기에 부끄러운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자녀들을 많이 낳다 보니까 고모는 고모인데 나와 나이가 별로 차이 나지 않는 고모가 있을 수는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그 당시에도 부끄러운 것이기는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굳이 밝혀놓았죠. 왜 그랬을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은 이유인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때 이들이 능력이 있었거나 도덕적으로 아주 존경할 만했다? 전혀 아니다. 인간적으로는 전혀 떳떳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라는 것까지 다 밝히고 있습니다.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오 되어 있는데 고핫의 둘째 아들 이스할의 아들 중에서 고라가 있잖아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중에 민수기에 가보시면 이 고라의 자손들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대해서 대항하다가 땅이 갈라져서 그들을 삼키는 사건이 일어났죠.
여기 다시 고라의 아들들이 언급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실, 엘가나, 알비아살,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었다라고 기록을 해요. 왜 그럴까요? 마찬가지죠. 레위인이 그들 가운데 대단히 도덕적이었거나 거룩했거나 하지 않았다. 또한 하나님을 온전히 잘 섬기고 순종하는 사람들이었냐? 그것도 아니었다 이겁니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되어 있죠. 아론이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넷을 낳았는데 나답과 아비후는 처음 성막이 지어진 후에 잘못된 불을 들이다가 불에 삼켜져서 죽고 엘르아살과 이다말 두 명만 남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엘르아살이 아론을 잇는 대제사장이 되고 그리고 엘르아살을 잇는 대제사장은 비느하스가 되었죠. 그걸 보여주는데 이 모든 이름들 자체가 그렇게 떳떳하거나 자랑스럽거나 거룩하거나 온전히 순종했거나 아니라는 겁니다. 이 족보 자체의 앞 뒤에 모세의 너무나도 연약한 모습이 다 드러나 있었을 뿐 아니라 그 족보를 뜯어봐도 그렇게 대단할 거는 없는 사람들의 족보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붙드셔서 이들을 세우시고 사용하셔서 출애굽을 이루셨다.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가 아론과 모세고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아론과 모세, 모세와 아론 이렇게 표현하면서 이들이 출애굽을 이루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면면을 뜯어보면 사실은 그리 대단치 않은 사람들이었다. 물론 이 모세오경을 쓴 게 모세다 보니까 자기 집안 설명을 하면서 아, 우리 집안은 이렇게 멋진 집안이야 라고 쓰려니 좀 겸연쩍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약한 모습, 부끄러운 모습을 다 드러낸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족보를 길게 나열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존재를 높이는 표현법인 건 틀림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이 출애굽기를 기록하면서 자기 자신을 나름대로 높인 자리에 쓰고 있는 거긴 합니다. 하지만 정작 뜯어보면 나약하기 그지없는 거죠.
결국 모세는 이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거 아닙니까? 결국 이스라엘의 구원은 내가 한 게 아니야. 모세와 아론이 한 게 아니야. 그저 하나님의 손에 들려 쓰임을 받았을 뿐이야. 우리가 이스라엘의 영웅으로 취급을 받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의 능력이나 성품이나 도덕성을 가지고 그것을 감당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무능한 자를 들어서 크신 능력 나타내시는 분이시다. 약하고 연약한 자들을 사용해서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 자신을 작게 여기거나 무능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지금 모세가 이 출애굽기를 쓸 당시에는 어떤 상황이었겠습니까? 가나안 정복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세요. 분명히 모세 오경은 모세의 말년에 기록됐을 겁니다. 자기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떤 식으로 싸워야 되고 어떤 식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 그걸 가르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쓴 게 모세 오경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대단해서 너희들을 여기까지 이끌어온 것이 아니다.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강하시기 때문이다. 너희는 결코 약하지 않다. 두려워하지 마라. 저 땅을 쳐서 취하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에 의해서 위대하게 쓰임을 받는 자의 모범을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는 것도 불신앙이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일하실 것을 약속하심에도 불구하고 나는 안 돼요, 나는 못해요 하는 것도 사실은 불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낙심하고 무기력했던 모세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주님의 권능, 우리를 통해서도 나타날 수 있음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두려워하기보다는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명령을 따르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인하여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려워할 것이 없다. 담대히 주님 앞에 순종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명절 기간에 여러 가지 환경에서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영적인 전쟁을 경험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그곳에서 주님의 능력 나타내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이들을 붙잡아 주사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흔들림 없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